밥은 먹고 체한 것도 아닌데 속이 계속 더부룩한 느낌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. 이런 증상 대부분 소화불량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소화 자체의 문제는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. 나이가 들면 위와 장의 움직임이 느려지면서 음식은 내려가도 가스와 압력이 잘 빠지지 않게 됩니다. 이때 배가 빵빵해지거나 묵직하고 답답한 느낌이 식후마다 반복될 수 있습니다. 예순 대 이후에는 장 근력과 복부 힘이 약해져 젊을 때보다 더부룩함을 더 쉽게 느끼게 됩니다. 식사를 빨리 하거나 우유, 밀가루, 탄산을 자주 드시는 습관도 더부룩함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. 이런 증상이 계속된다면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말고 몸이 보내는 신호로 받아들이세요.